불교는 에, 사람의 근기에 의해서 강의를 해요. 사람의 근기, 자기 그 사람의 근기가 어, 일 차원. 일 차원일 때는 무슨 경이에요? 일 차원일 때는 무슨 경 한다고 그랬어요? 일 차원 할 때는 유마경이에요. 유마경. 에? 에? 이 유, 유마경을 하는데 이 차원, 일 차원은 낮은 사람들. 그러니까 이거는 직선불교라고 그래. 이렇게 직선, 직선불교. 가장 낮은 불교가 유마경을, 유마경을 이제 설하고, 조금 차원이 높은 사람, 요 사람들 평면, 평면 불교라고 그래요. 평면 불교는 조금 뭐 불교를 좀 아는 사람들 앞에 가서는 석가모니가 이야기할 때는 평면 불교, 대방경, 대방경 같은 거, 이런 걸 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강해요. 그 이거는, 이거는 이제 공간 불교라고 돼, 공간. 요거는 삼 차원 불교지. 공간 불교. 이거는 이 차원이고, 이거는 삼 차원이고. 삼 차원 불교는 반야. 반야경. 이게 삼 차원 불교예요. 사 차원 불교. 이건 입체 불교예요. 요거는 사 차원 불교. 좀 차원이 높은 사람들은 반야경. 여기에 저기 나오는 거 마하. 이 마하. 마하 반야. 파라밀다. 이 글자 자체는 굉장히 길어요. 이게 마하반야 바라 밀다 심경. 반야, 반야경이지, 반야경. 이 반야경이 요 삼 차원의 불교야. 삼 차원의 불교. 그 다음에 이제 사 차경. 요, 요, 요 경교. 이게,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? 요 사 차원 불교 강의할 때는 뭘 한다고 그랬죠? 법화경.
법화경. 그 다음에 이 우주불교 오 차원. 이게 이제 제일 어려운 거지. 이제 우리는 이런 경전을 어릴 때 다 뗐지만, 이런 경, 이 경 전체를, 대장경 전체를 어릴 때 다 뗐지만은, 이, 이런 경전도 어린애, 내가 볼 때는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죠. 여러분들이 볼 때는, 불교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게 되게 스님들이 볼 때는 어려운 건데, 나는 초등학생들 교과서에 불과해. 음. 이게 화엄경이에요. 예? 화엄경. 그리고 이게 이제 마지막이야. 이게 불교 경전이 이렇게 경전도 남한테 강의할 때는 순서, 이 수준이 낮은 사람은 유마경, 수준이 높은 사람은 화엄경. 그래서 이 세상이 화엄법계야. 이 우주 전체가 화엄법계. 전부 화엄으로 이루어졌어. 화엄이라는 건, 화엄이라는 건 영어로 뭐냐면은, 에, 영어로 뭐하면 양자. 양자 세계다 이 말이지. 원, 분자나, 분자나, 원자나, 중성자나, 양성자나, 전자나, 이런 것들은 전부 질서가 정연해. 질서가 정연해. 꼭 양자, 전자가 그 사이를 돌아. 꼭 질서 정연하게 움직여. 태양과 지구처럼 도는데 이 양자는 질서 자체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? 광자라고 그래. 광자. 빛이야, 빛. 그 지 쪼대로 움직이는 거야. <laughs> 자기 마음대로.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마음을 딱 먹어버리면 이 양자를 움직여가지고, 자, 이 양자는 분자, 원자, 중성자, 양성자, 전자처럼 질서 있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, 사람이 마음을 먹으면 갑자기 몸에 병이 생겨. 내가 누굴 미워하고 갑자기 내 세포가 다 바뀌어버려. 질서를 이탈해버려. 그냥 이 광자는 빛이니까 내 마음속에 갑자기 이상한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몸이 나빠져. 이해가시죠? 그래서 이 화엄법계는 양자와 같다. 이 법문은 굉장히 차원이 높아요. 이런 거는 그냥 어, 인과 인연, 인과 윤회 방편이야. 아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나. 그러니까 하늘은, 하늘은 인간에게 기독교에서는 이 심판을 이야기하는데, 심판을 이야기하는데 실제는 이렇게 모아서 심판하는 일은 없어요. 그러니까 일 초 단위로 심판이 일어나고 있어요. 맞아, 맞아요?
맞아요.
내가 조금 잘못하면 양자가 내 세포를 내한테 이상한 호르몬을 내보내가지고 내한테 벌써 벌을 줘. 사람을 죽인 사람은 심장 맥박이 이상한 심장이 변해버려 그냥. 몸이 이상하게 나빠져버려. 이미 판사가 잡아넣어서 벌을 안 줘도 그 사람이 이미 벌을 받기 시작해.
모든 게 이 양자, 광자가 오토메이션으로 인간의 세포에 호르몬, 내가 열, 열 가지 이야기했죠? 좋은 거 호르몬 열 가지, 나쁜 거 열 가지가 나와. 이래가지고 즉각 인간에게 징벌을 줘버려요. 심판을 해요. 근데 좋은 일을 하고 나면은 갑자기 좋은 일이, 몸이 좋아지고 좋은 일이 일어나. 이게 양자가 하는 일인데, 이 양자는 이런 질서정연한 세계가 아니고 화엄 세계도 그런 세계가 있어요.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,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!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! 자녀들의 교육 문제, 자녀들의 진급 문제, 군대 문제, 유학 문제, 결혼 문제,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, 자녀 문제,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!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! 부동산 문제, 이사 문제, 전세 뽑아주는 문제, 집 파는 문제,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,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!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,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!